신라 5대 파사 이사금 22년 춘 2월에 축성하고 두이 열십 두이 해년 봄춘 두이 달을 서기 101년 봄 2월에 쌓을축 재성 성을 쌓고 명월성하니라. 추 2월에 왕이거월성하니라. 이름명 달을 재성 월성이라 이름 지었다. 명은 여기서 명사가 아니고 동사로 사용되었습니다. 가을추 일곱칠 달을 가을 7월에 임금왕 옮길이 살거. 이거는 이주입니다. 달을 재성, 임금이 월성으로 옮겨가서 살았다. 23년 추 8월에 엄집벌국 두이 석삼, 두이 열십 석삼 해년 가을추 여덟 팔 달을 서기 102년 가을 8월에 소리엄 접집 칠벌 나라국. 접집은 접은 영어로 주스입니다. 접집의 1번 뜻은 접, 접, 2번 뜻은 접집. 여기서는 2번으로 봅니다. 엄집벌국과 여실직곡국 쟁강하다가 예왕 청결하니라. 더블 여기서는 밑여.
다실 고들직 골곡 나라국 다툴쟁 지경강 실직곡국이 국경을 다투다가 이를 예 임금왕 임금에게 와서 청할 청 결단할 결, 여기서는 결정할 결, 결정해 줄 것을 청하였다. 다시 합니다. 신라 5대 파사 이사금 22년 춘 2월에 서기 101년 봄 2월에 축성하고 성을 쌓고 명월성하니라. 월성이라 이름 지었다. 추 7월에 가을 7월에 왕 이거 월성하니라. 임금이 월성으로 옮겨가서 살았다. 파사 이사금 23년 추 8월에 서기 102년 가을 8월에 엄집벌국 여 실직곡국 쟁강하다가 엄집벌국과 실직곡국이 국경을 다투다가 예왕 청결하니라. 임금에게 와서 결정해 줄 것을 청하였다.